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주님, 음, 우리 인생의 모든 것, 또 우리 마음의 중심의 모든 것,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행동과 또 그로 말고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모든 결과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만을, 하나님께만 나아가기 원하고 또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 원하고 또 주님의 또 응답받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지금 이 시간 저들 가운데 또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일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인데요. 네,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어, 주께서는 중심에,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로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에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아멘. 아, 그 오늘 본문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이 밧세바 동침한 후에 아, 또 우리아를 전쟁의 가장 격심한 곳에 보내서 또 죽이기까지 하고 그것을 은폐하려고 했다가 또 살인죄까지 뒤집어 쓰고, 아, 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죄 이후에 또 하나 무서운 것은 뭐냐면 사실은 아들이 이미 태어났죠. 바스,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 그러니까 우리아가 죽은 다음에 한 최소한 칠, 팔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는 이것을 숨기고 아무런 문제가 없는 듯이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나단 선지자가 이제 와서 또 가난한 자의 양 한 마리, 암양 한 마리와 또 부자의 양을 비유를 들어서 이제 그것을 지적하자마자 다윗이 음 이제 죄를 회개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편 오십일 편이 우리에게 더욱 극적으로 다가오는 것은 죄를 범죄한 것을 알고 그것을 인정해서 회개한 것이 아니라 아, 죄를 지어서 아무런 문제 없이 모든 것을 다 아, 법적으로나 뭐 사람들 보기에는 아무런 문제 없이 다 미봉책으로 다 덮은 다음에 팔 개월에서 십 개월, 어떤 사람, 어떤 학자들은 십이 개월 정도 지난 다음에 숨겨놓고 있어요.
뒤늦게 지적받았을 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발적인 죄의 회개라기보다도 어떻게 보면 옆에서 누가 찔러주어서, 물론 성령께서 깊은 역사를 하셨겠으나 그래도 불구하고 음, 그래서 다윗이 이 죄를 회개한 바로 그런 시편인 것입니다. 이 시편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죄를 회개하는 그런 다윗의 모습이 너무 구구절절이 저들 마음 가운데 감동이 되기도 하고 도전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시편 오십 편을, 오십일 편을 대할 때마다 제 마음 가운데 또한 생각이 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밀양이라는 그런 영화가 있었죠. 어, 전도연 씨가 연기를 했던 어, 서울에서 이혼해가지고 아들 하나를 데리고 또 한국의 밀양이라는 음, 그런 도시로 데리고 왔었는데, 거기서 어, 이제 여자 혼자 아들을 키운다는 것을 아, 좀 저가려고 했는지 굉장히 돈이 많은 것처럼 행동을 하죠. 그래서 뭐 땅을 사고 집을 사고 막 그러다가 이제 그것을 보고 있던 어떤 아, 사람에게 아들이 납치되어서 아들이 결국 죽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전도연 씨가 그 밀양에 나오는 그 여자 주인공이 이제 믿음을 갖게 되죠. 아, 그러면서 어, 결국 나중에 이제 감옥에 이제 찾아가서 자기 아들을 죽인 아, 그 사람을 아, 대하게 되는데, 아, 그 여자 주인공은 자기 딴에는 정말 어려운, 너무나도 불가능한 일을 해서 이제 주변의 사람들 많이 격려해 줘서 아, 그 살인, 자기 아들을 죽인 살인자를 아, 이제 용서해 주러 어, 이제 갔는데, 그 살인자가 미안해하거나 아, 참회하거나 아, 그런 태도를 보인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가 감옥에서 하나님 만났노라고, 하나님께서 자기 용서해 주셨노라고, 아, 그러면서 괜찮다고, 아, 이제 그런 태도로 이제 일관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평안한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과연 무엇인가. 그래서 여주인공이 이, 아, 참 이렇게 그런 질문을 던지고, 어, 나는 영화가 밀양이었고, 또 한국에서 기독교에 대한, 아, 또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에 대한 그런 문제점을 가지고 우리에게 질문을 던진 아주 그러한 아, 놀라운 영화이었죠. 아, 시편 오십일 편을 읽을 때마다 아, 사실은 그 밀양이 떠오르고는 합니다. 아, 왜냐하면 어, 여기 보면 이런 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아, 내가, 아, 내가 사 절에 보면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아마 이런 구절 때문에 더욱더 그렇게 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본문을 우리가 좀 제대로 이해할 필요가 있죠. 아, 우리가 사람들에게 가르칠 때에 온전히 하나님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이 죄악을 말갛게 하시고 씻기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하나님께만 우리의 죄를 들고 나가야 된다라는 사실을 가르치고 강조하는 것과, 또 우리가 죄인된 마음, 죄인이 정말 하나님께, 하나님께 나아가 용서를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간절함, 그 두 가지가 그 삶의 결과, 어떤 사람들은 너무 그것이 과장되고 극적으로 나아가다 극단적으로 흘러서 그런 잘못된 태도를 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그렇다 그래서 그 앞에 있는 우리가 그 두 가지 죄를 좀 하나님께만 나가서 하나님께 용서받고 싶어 하는 그런 간절한 그 마음, 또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다. 그리고 그 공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묻거나 그걸 약화시키는 것은 결코 아닌 것입니다. 사실은 다윗도 다윗이 이 시편을 지은 다음에 사실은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죠. 그래서 그 아들을 잃, 잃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잃을 때 어떻게든지 아들이 죽지 않도록, 아기가 죽지 않도록 금식하면서 주변 사람들이 말릴 정도로 죄를 뒤집어 쓰고 옷을 찢으며 고통 가운데 기도하죠. 그런데 아들이 죽자마자 오히려 다윗은 일어나서 음식을 먹고 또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 주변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그래서 죽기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내가 간절히 매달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나의 죄과가, 죄의 결과가 나의 삶 가운데 찾아왔을 때 그것을 하나님의 주권으로 인정하며 또 받아들인 그런 모습이 또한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지 모릅니다. 아, 우리는 밀양에서 보여주는 이야기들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죄를 지었고 그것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생겼던 죄였을 때에 아, 하나님께서는, 제가 이제 전에도 한번 그런 설교를 했습니다만, 속죄제와 속건제, 우리의 죄와 허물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의 죄, 속, 우리의 죄, 하나님을 향한 죄를 우리가 용서받을 뿐만 아니라 아, 속건제, 우리의 허물, 아, 그런 것들을 놓고 함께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감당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허물까지도 다 감당하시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 절에 보시면 의로운 종, 곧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나고 고난당하는 종, 이사야서 오십삼 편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내 영혼의 속건제물이 되셨다, 속건제물이 되셨다라는 그런 표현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누구에게 죄를 범하고 잘못했을 때에 아, 우리가 또 그 책임을 지고 또 우리가 미안해하고 또 우리가 보상을 하려는 그런 태도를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나의 죄와 허물을 덮으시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만 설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우리의 죄를 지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음, 우리 삶에 허락하시는 그 죄의 결과까지도 우리가 오히려 겸허하게 받고 또 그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야말로 또 신앙의 참 모습이 아닐까. 아들이 죽기 전까지는 정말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매달리며 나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심지어는 나의 영혼을 깨끗하고 정결케 하시는 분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이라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런 다윗처럼, 심지어는 밀양의 극단적인 모습처럼 보일지라도 정말 하나님께 매달리는 그 모습이 사실은 우리에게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간절히 죄로 말미암아 나온 삶의 결과에 있어서 그것을 돌이키고자 또 하나님 앞에 구하고 은혜를 구할 때라도 그것이 우리의 의도와는 다를지라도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결과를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또 어, 죄의 용서를 받은 것을 힘입어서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 다시 한번 힘있게 행하는 그런 태도, 이게 두 가지가 밀양에서 보이는 게 두 가지가 다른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한 가지임을 우리 안에서 또 소화되어지고 우리가 그런 삶을 아마 회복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시편 오십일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사실은 다윗은 얼마나 간절한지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죄 용서해 주십시오. 심지어 내 영혼을 맑게 씻어 주십시오. 어, 또 내 중심의 진실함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오히려 나에게 은밀한 곳에서 아, 이 지혜를 가르쳐 주십시오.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다라는 지혜. 또 그러나 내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께 용서받았지만 인간 사회에서 살아가야 될 때 주님께 주시는 지혜. 주님, 내가 주님을 향한 또 찬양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는 그러한 기도 제목이 아마 그 마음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라고 하면서 그 마음 가운데 주님 나의 죄악을 모두 지우소서라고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듯 간절히 매달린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또한 필요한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경우에 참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도 이런 죄는 아, 용서해 주지 아니하실 거야. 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생각을 다 안다라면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실까? 오히려 우리에게 있어서는 음, 그것이 더 안타까운 일일 경우가 얼마나 아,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할 아, 죄가 없고 또 하나님께 구하지 못할 죄가 없고 심지어는 우리 앞에 이 죄로 말미암아 삶의 결과가 닥쳐올지라도 하나님께 매달려야 된다라는 오히려 그런 믿음이 오늘 이 시대 가운데 또 더 강조돼야 되는 믿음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아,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다. 아, 모든 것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또 회복과 하나님의 또 그 허락하시는 삶의 여러 가지 그 죄로 말한 결과조차도 나는 충분히 또 받고 또 하나님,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뿌리를 놓치지 않겠다. 아, 그런 것이야말로 정말 다윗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도전 중에 도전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삶에 어떤 모습이 있든지 간에 그 어떤 것이든지 다 들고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어 하나님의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정결케 하심을 받고 하나님이 회복시켜주는 기쁨의 찬양으로 늘 하나님께 담대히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또 이 복음에 선포되는 지구촌 교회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 사랑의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음, 죄에도 참 다루어야 될 층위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해야 되겠고 하나님께 용서받아야 되겠으나, 하나님, 우리가 죄를 범한 이후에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는 그런 결과들이 있습니다. 관계의 어려움도 있고 하나님 재산적인 피해도 있기 마련이고, 하나님 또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죄는 용서해 주실지라도 우리가 책임져야 될 죄의 결과는 여전히 우리 인생 앞에 놓여질 때가 없잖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 모든 형편과 삶 가운데서도 다윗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는 땅, 있는 양, 달려있는 양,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며 하나님께 죄를 용서해 달라고, 자기의 영혼을 정결케 해달라고, 그 마음을 깨끗게 해달라고, 모든 죄악을 지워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또 매달리고 달려나가는 그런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의 결과를 책임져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먼저는 주님 앞에 나아가 온전한 죄 용서를 받는 역사들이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하나님 이 복음을 전파하고 증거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죄, 죄책으로 말미암아, 허물로 말미암아 미안하고 두려워서 하나님 사람께 나아가지 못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와 우리의 허물까지 씻으시고 감당하시는 우리의 모든 속죄제와 속건제물이 되신 우리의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필요한 모든 것을 허락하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힘입어 하나님, 우리 남들이 잘 알지 못하는 그 마음의 죄책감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가 용서를 구하는 하나님 은혜의 용기, 믿음의 용기가 하나님, 음, 죄 용서의 기쁨과 감격이 우리 교회 사역 가운데 불일 듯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오늘은 이슬람 사회 남성 명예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이슬람에는 샤리프는 남성이 지켜야 할 명예로서 이 명예는 얻을 수도 있고 잃어버릴 수도 있는 가변적인 것입니다. 남자들의 명예는 몇 가지의 경우를 통해 유지되거나 상실될 수 있는데 여성의 명예나 가문의 명예와 재산, 부족이 거주하고 있는 땅, 이것들을 지키면 명예를 지키는 것이고 잃어버리면 명예도 잃어버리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런 면에서 남성들은 명예에 관하여 과도한 부담감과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남자들의 명예심은 남성 우월주의의 다른 표현으로도 표출됩니다. 일부 이슬람 지역과 개인에 따라 정도 차이는 있지만 남녀 차별과 남, 남아선호 사상, 남성 우월주의, 가부장제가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남녀의 차별이 아닌 구별의 개념들이 균형 잡혀갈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이들에게 그릇된 명예수호의 욕망과 책임감으로부터 벗어나 독립된 한 인간으로서 스스로 명예를 지킬 수 있는 분별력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네, 김동문 선교사님이 이런 기도 제목을 주셨습니다. 이 시간 우리 이슬람사의 남성 명예, 잘못된 명예로 존속살인도 가능하죠. 자기의 딸이 기독교인과 결혼했을 때 이것은 명예살인이다 라고 해서 오빠가 자기 여동생을 죽일 수 있는, 그것이 오히려 남자의 명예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은 문화가, 문명이 있습니다. 그런 극단적인 케이스까지는 나가지 않더라도 이슬람 사회의 이 남자의 명예라는 것이 얼마나 그 사회를 오히려 병들게 하고 아파하게 하는지, 아, 또 이슬람 사회가 또 온전한 복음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